천에서 배 타고 될지 꽝이 될지 가봅니다. 배 오네요. 아, 가봅니다. 아, 날씨 추워지고 있을지 진짜 도안님 뭔 것 같아요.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배 오네요. 아, 날씨가 많이 추워져서 계산해야지. 선촌에서 살 때는 그냥 배 타고 여기서 계산하면 돼요. 이천백 원이네, 이천백 원. 싸. 그러니까 선촌항에서 대놓고 이렇게 가시면 돼요. 이렇게. 아무도 없네, 아무도 없어. 추우니까 아무도 없어. 오천항에서는 일곱 시 몇 분이고 여기선 아홉 시에요. 아홉 시, 여덟 시 사십 분. 들어가서 한번 뭐 뱃삭도 싸. 그러니까 애들 데리고 가서 어 그냥 선촌항은 세 시 반 차, 오천항에서 타면 네 시 반 마지막 이렇게 나가면 돼요. 다 놀다가 잡을지 아닐지 한번 가봅니다. 오늘이 팔몰이네요. 아, 안 좋을 때만 가. 한번 시간이 그때밖에 안 되니까. 팔몰. 바람 불고 비 온다는데, 아, 아주 최선을 다해서 마지막으로 생각하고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목항이네요. 영목항. 영목항도 들리네요. 영목항 들리고, 추도, 오천, 월도, 육도, 허육도, 추도, 소도, 영목항. 와, 선촌. 무작위에 경유하네. 영목항입니다. 영목항. 애들도 없고 조용하네. 바다가 조용해. 아, 없나봐. 배도 없어, 배도. 전에 같으면 여기 배가 엄청 많을 텐데 배가 하나도 없어. 허육도 부두 접안하는데 공사해. 공사해. 육도입니다. 육도. 어우, 아무도 없어. 추우니까. 아유, 있겠냐 이거. 씨. 응? 있겠어. 이거 아무도 없네 이거. 아, 골 때리는구나. 도 아닌 뭐다. 꽝 치지 않으면 있는 거야. 씨. 도 아닌 뭘. 아, 고양이들이 반겨주네.
와, 완전히 빠졌네, 물. 낚싯배도 없어. 이제 끝물인가 봐. 에? 끝물인 것 같아요. 에? 해봐야지. 아, 이거 한 마리라도 진짜 또, 또 그 얘기 하네. 한 마리라도 잡아. 아, 진짜 힘들다. 한 마리라도 잡았나 모르겠다. 아, 뭐 딸려오네. 아, 묵직한데? 이건, 이건 갑 같은데. 어우, 어우. 와, 어이씨. 야, 쭈꾸미 엄청 크네, 이거. 문주야, 문주. 문주. 엄청 커. 어우, 치치치. 아, 엄청. 어우, 씨알이 엄청 크네. 하나 걸면은 개체수가 없는데, 이거 뭐야. 엄청 커. 어, 문어만해, 문어. 개체수가 엄청 크네. 봐봐, 이 사약한 입질. 자, 왔어. 그러지, 히트. 쭈꾸미, 쭈꾸미. 아, 쭈꾸미만 뒤지게 본다. 쭈꾸미만 조금 뭐, 단차 줘도, 아, 티가 들어가네. 갑을 원합니다, 갑을. 쭈만 뒤지게 나오네. 아유, 그렇네, 그렇어. 아주 좋아요. 아, 오글세. 아, 또 쭈면, 쭈 아니겠지? 아, 이거 뭐야, 씨. 아, 오다, 오다 걸었네. 아, 씨. 아, 미치겠다, 진짜. 뭐냐, 이건. 오다 걸렸어. 너무 우리가 뭐 없으니까. 아, 씨. 아, 쟁기 오다 걸렸어. 어우, 걸려있어. 걸려있어. 아우, 짜증나. 어우, 있어, 있어. 와, 쫄렁쫄렁해. 뜯어지겠다. 그러네? 어이씨, 막 까먹어야 되나? 또, 또 걸려.
아까 뭐 되나 봐. 물이 얕아서 오다 걸려. 아, 좀만 뒤지게 붙는구나. 아, 아, 좀만 진짜 엄청나게 걸리네. 와, 문줄은, 문주야, 문주. 아, 쭈꾸미만 몇 개째, 이거. 아, 꺼매네, 꺼매. 조금 해가지고. 응? 뭐, 좋아. 좀 왔네, 왔어. 아, 이거 진짜 갑인 것 같은데. 어, 이제 갑인 것 같아. 어, 딸려오는 게 갑이야. 어, 그러지. 아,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 좋아, 좋아. 신발짝. 어, 좋아, 좋아. 그러지, 빠지면 안 돼. 살살, 살살, 랜딩 살살. 그러지, 그러지. 와, 좋아, 좋아. 어우, 좋아. 어우, 야, 좋아. 와, 엄청 컸어. 야, 진짜 크다. 어우, 커. 어우, 커. 와, 진짜 크다. 봐봐. 엄청 커. 봐봐봐. 와, 이렇게 큰 게 있어. 와, 봐봐. 봐봐. 통만해. 후, 힘들었다, 힘들었어. 냉기 올리냐고. 어우, 들어가질 않네. 어우, 히트, 히트, 히트. 히트입니다, 히트. 어우, 걸리면 안 되는데. 연장 나오네. 와, 또 걸렸어. 아, 또 걸렸어. 아, 씨. 어, 나다. 빠졌어. 어, 빠졌어. 밧줄에 걸어갖고 빠졌어. 아, 밧줄에 걸렸다. 빠졌어. 야, 거기 아까 브레이크 라인 몇 개 떨고 먹었는데. 오래, 와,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물에 뛰어들어갈 판이야, 지금. 아, 씨알 다 커졌네. 아, 아, 야, 거무 잡자마니 진짜 크다. 바로 연장 나오네, 연장. 아, 들물인데도 나와. 야, 씨알이 진짜 엄청 커졌네. 빨리 잡으셔. 어우, 줄이 아파. 줄로 들어. 봐봐. 엄청 커. 어우, 남양 가면 돼. 봐, 얘도 커. 봐, 얘도 통만해. 벌거스름해, 그냥. 씨. 어우. 야, 얘 봐. 와, 진짜 크다. 어우, 무섭다, 무서워.
아우, 아우, 죽여, 죽여. 이거 뭐가 오긴 오는데. 물이 너무 얕아. 빨리 감아야 돼. 아우, 어, 이거 뭐야. 아, 야, 해, 쭈꾸미. 안 떨어졌어. 야, 문쭈다, 문쭈. 아우, 놓치 벌써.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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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애기에 달라붙었어. 완전 쭈꾸미만 있어. 어휴. 아, 쭈꾸미, 어, 쭈꾸미. 아, 또 쭈꾸미인가? 아우, 아우, 날씨가 춥다가 조금 해 뜨니까 입질 오네. 아우, 과연 못 가요. 아우. 뭐, 쭈도 커갖고 벌치고 오면 갑 같아. 아우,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어우, 쭈, 쭈, 왕쭈네, 왕쭈 다. 여기 쭈밭인가 봐. 어우, 왜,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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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주 좋아. 아우, 아무도 안, 안 와. 춥다, 춥고, 바람 분다고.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 아우, 좋아. 좋아요, 응, 아주 좋아. 아우, 이제 해가 조금 뜰라는, 어우, 추워, 추워. 추워. 와. 아, 내일은 눈 오고 태풍 불고 한다니까. 오늘 빠따시 해야 돼, 빠따시. 아, 도안이 뭐야, 그러니까. 와갖고 안 되면 온적이고. 좋아요, 좋아요. 해도, 해도, 해도 뜨고 있어. 흐려갖고 추워. 자, 깔짝깔짝. 좋다. 아, 아, 또 온 것 같은데. 그렇지, 히터. 히터입니다, 히터. 어우, 이런 맛에 하는 거야. 아, 낚시는 추워도. 아우, 죽여. 한 번에 못 가, 뭐, 뭐, 문쭈, 뭐, 양. 갑걸음은 다 신발짝이고, 어우, 다 좋아, 다 좋아. 막 좋아. 고생한 보람 있어. 어우, 딸려오는 게 다, 어우. 야, 쭈밭이네, 쭈. 쭈꾸미라도 다 잡아가자, 씨. 야, 쭈밭, 쭈. 오, 봤죠? 팍 친다, 이? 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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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몰라, 나 갑이, 어우, 갑원하는데, 쭈, 쭈꺼, 쭈도 좋아. 어우, 연타로 오네, 연타로. 어우, 지금 해야 되나봐. 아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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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힌 거야. 아유, 나, 바빠라. 아이씨, 나라고. 어우, 쭈밭이야, 쭈밭. 쭈밭, 여기. 쭈밭. 아, 쭈꾸미 잡으려고 온 거 아닌데. 아, 돌밭에 뭐 쭈꾸미가 나와. 아우, 자꾸, 진짜. 자, 그러다 갑 걸리겠죠? 이? 단차 어마어마하게 줬는데도 쭈가 오네. 그래, 쭈라 잡자. 뭐, 이빨 탑반이다. 추워서 뭐 되는 것도 없어. 쭈라도 잡자. 쭈도 어디냐.
아, 추워. 바람 많이 불고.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아, 오늘밖에 없어, 시간이. 아, 나빴다가도 바람 불고 막 그러다가 바로 잠잠해지거든요. 그때 하면 돼. 어쩔 수 없어. 아직 서해 워킹 끝나지 않았어. 아, 죽여. 죽여, 죽여. 아, 죽여, 죽여. 아, 아직 끝나지 않았어. 아, 날씨하고만. 날씨는 추워도 좋은데, 아, 바람 부는 거는 못 참아. 바람 부는 거는. 바람 부는 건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어, 울렁울렁하고 있어. 왔어요. 아, 아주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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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어우, 숯불 있어. 어우, 이거. 오고 있어. 아, 진짜 이거. 사람이 안 와서 그런가 그냥 노다지네, 노다지. 어우, 안 딸려와. 이거 크다. 커. 그러지? 아, 오고 있어요, 오고 있어요. 아우, 좋아, 좋아, 좋아. 숯불, 숯불 지나야 돼. 아, 걸리면 안 돼. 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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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요. 와, 좋아, 좋아. 다 커, 다 커. 어우, 씨. 야, 진짜 크다. 야, 이런 기분에 하는 겁니다. 이? 어, 이런 기분에 하는 거야. 아, 아, 힘들어. 아, 아, 야, 죽인다. 이런 기분에 하는 거야. 아, 왔어요. 음, 왔어, 왔어, 왔어. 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엄청 커, 엄청 커. 아, 좋아, 좋아. 아우, 좋아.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 아, 바닥에 걸리면 안 돼. 물이 얕아. 아, 이 물이, 뭐, 이게 가볍냐? 어우, 쭈, 아, 어? 쭈, 쭈, 아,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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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쭈 별로 안 좋아. 쭈도 엄청 커졌네. 봐봐. 어우, 쭈 봐. 쭈가 엄청 커져. 엄청 커. 아, 쭈도 좋다. 싹 쓸고 가자. 싹 쓸고 가. 응. 싹 쓸어. 오늘 태풍 불고 이제 못해. 봐봐, 봐봐, 왔잖아, 왔잖아. 아, 히트. 아우, 히트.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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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주 좋아요. 있었어, 아까 내가 한번 놓쳐갖고, 촉수 건들다가, 아, 야, 죽인다, 오늘. 그냥, 이 바람 불다고 아무도 안 들어왔나봐. 어우. 와, 오고 있어, 오고 있어. 물 끊고 있어, 오고 있어. 수초 넘고, 넘초 넘어서. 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오, 예. 야, 이런 기분이 하는 거야. 야, 스무 마리 넘기겠다. 스무 마리 넘기겠어. 오, 씨. 미치겠다, 진짜. 어, 이거 빠져버리네, 그냥. 야, 갑 죽고 나 죽고 죽자, 너랑 나랑. 끝을 보자. 에? 예, 재밌네요. 잘 나오네요. 잘 나와요.
잘 나와요?
예, 사람이 아무도 없네요. 어, 한 분 계시네. 예, 잘 나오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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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어우, 빠졌네. 어우, 그러지. 기다려. 기다려. 그러지. 히트, 히트. 와우. 아, 히트. 쭈꾸미 같은데? 아, 쭈꾸미 같아. 딸려, 그러지. 쭈꾸미야. 쭈꾸미 소리도 안 나와, 이제는. 쭈꾸미 잡아봐야. 근데 소리도 안 나와. 아유, 이건 질 춥다. 검게 물 들어줘야 돼. 다 검해. 아, 날씨가 아까 추워도 잡히는지 맛으로. 어우, 히트! 히트. 어우, 검게 물고 들어줘야 하니까 바로 히트 들어옵니다. 히트. 아우, 죽여. 아우, 빠지면 안 돼. 무게 실리네. 이거 걸면 다 신발짝이네. 와. 어우, 안 딸려와. 어우, 말 안 하고 집중하고 있었는데 말 별로 안 하잖아요, 오늘. 아, 오고 있어. 아, 뭐야, 이렇게 왜 이렇게 안 당겨지는 거야, 이거. 어디야, 나타나봐. 어우, 한 마리 못 가는 게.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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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일로 와. 검게 물들인 데로 와. 그래, 일로 와. 이리 오라고. 아, 좋아요, 좋아요. 이 맛에 하는 거예요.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빠지면 안 된다. 어이구, 이거 엄청 크네, 이거. 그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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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으로 가자. 그래, 까만 데로 가자. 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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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거기 있어. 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어우, 씨. 물 다 차네, 이거. 어우, 나 이거 미치겠네. 어휴, 야, 죽이다, 죽여. 가만히 거기 있어. 기다려. 기다려, 물 들어와. 이 들물에 뭔지라. 오징어가 날 살렸네. 물 들어오는지도 모르겠네. 야, 너, 일로 와. 어, 아, 씨. 야, 그러지 마. 아주 좋아, 좋아, 좋아. 후, 힘들다. 힘들어. 너를 끌어내기 위해서. 와, 들머리도 되네. 들머리도. 아, 씨, 다 커. 다 신발장, 신발장. 신발장. 아, 야, 혹시나 왔는데, 봐봐. 통말이 다 통말이. 오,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졌어. 아, 봐봐. 톡톡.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졌어. 긴가민가 하고 들었어. 긴가민가 하고 있어. 아, 좋아지고 있어. 좋아. 어, 어, 엄청 무겁네. 물 다 빼서 무거워. 아, 엄청 추워가지고 어제. 아, 씨, 될지 안 될지 한 마리 꽝. 한 마리라도 잡겠다고 왔는데. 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졌어. 기분 좋아졌어. 아, 물 들어와. 물 다 찼어. 아, 뭐야, 이거 또 왔어? 아니야. 아, 오늘은 로고만 팔십삼 엠엘대입니다. 엠엘대. 엠엘대하고 그 다음에 백이십, 예, 삼천 번으로 갑니다. 아, 합사, 팔합사. 아, 일 점 오. 일 점 오 씁니다. 아, 봉돌 이 호 삼 호 써야 돼. 흘러야 돼. 좀 흘리면서 씁니다. 예, 에게는 이 점 영짜리 이렇게 쓰고 있어요. 아, 좋아졌어. 기분 좋아졌어. 추워도 오고 싶어. 꽝 아니면 잡는다 했더니, 와, 논 안에 놓. 아, 추워갖고 사람이 안 들어와서 많은가 봐. 그런 것 같아. 아, 검게 물들이겠어. 검게. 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아, 좋다. 아, 기분 좋아졌어. 아, 어우, 히트, 히트, 히트. 히트. 어, 빠졌어. 아, 빠졌어. 아, 진짜, 씨. 아, 너무하는구만. 빠져버렸네. 아, 진짜. 야, 빠졌어. 너무 땡겼네. 아, 걸릴까봐 너무 땡겼어, 밑으로. 아, 아, 음. 다시 그 자리 넣어야지, 뭐. 다시 그 자리. 어, 들물에 죽이네. 다 돌았어, 물. 우와. 그 자리. 그 자리 찾아야 돼, 그 자리. 아, 힘들다, 힘들어. 아니, 오천 원, 저거 선천에 타니까 너무 배가 한 시간 늦게 와요. 그렇게 타서 다 잡고 나서 잡으려니까. 아, 오천 원에선 타기 싫어. 아, 너무 정신없었잖아. 그래서 선천항에서, 아, 물이 들어온다 그러면 요거 있죠, 요거. 지적도. 요거, 지적도, 요거 있죠, 요거, 요거. 요거 있는 데서 던져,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있는 데서 던져. 여기서 딱 던져, 여기서 딱. 딱 던지면 돼. 아, 꾹꾹. 그렇죠. 아, 꾹꾹꾹꾹꾹꾹. 야, 씨, 왜 찍냐, 근데 딸려오는 게. 야, 터지면 안 된다. 아까도 터졌어. 어, 야, 왜 이렇게, 왜 가벼워져? 안 돼. 빠지면 안 돼. 아, 빠지면, 일로 와. 이십 마리 채우자. 일로 와. 일로 와. 어디 있어? 너 어디 있는 거야? 왜 안 오는 거야? 와, 진짜 다 크네. 오. 이거, 뭐, 어, 역시 갑이야, 갑. 역시. 어, 요번에 쭉쭉쭉 갔어. 어, 쭉쭉쭉. 어, 이거 얼로 빼냐, 이거. 떨어지겠는데? 큰일 난데? 어, 이거 얼로 빼. 야, 떨어지지 마. 어우, 커. 야, 랜딩. 어, 안 돼. 어, 아우, 씨.
어, 어, 올렸어. 일파사파이지 뭐, 빠지면. 와, 씨, 다시, 다시 발짝이야, 다시 발짝. 와, 이거 흥분 안 하게 생겼어. 와, 이거, 긴가민가 진짜 한 마리 뭐 잡겠다고 왔는데, 꽝 치지 않으면 도안이 뭐다. 사람들 안 왔으니까, 추우니까. 와, 씨, 미치겠다, 이거. 물 다 차갖고 지금. 어. 아, 진정해, 진정해. 잡혔어. 봐. 와, 다 커, 다 커, 다 커, 다 커. 다 커. 허허. 아, 아, 역시 도안이 뭐야. 추워서 사람들이 안 왔을 거라 생각했어, 내가. 어우, 미치겠다, 진짜. 어, 여기서 하세요, 예? 여기서. 여기 다 들어 올리기 힘드네. 잘못하면 떨어지겠다, 여기는. 들어 올리기 힘들어. 아, 너 미치고, 나 미치고. 갑오징어도 미치지. 잡혀다. 야, 역시 도안이 뭐야. 도안이 뭐야. 도안이 뭐. 으아. 어우, 그렇게 물들었죠? 아, 힘들다, 린데가 하는 것도. 야, 이번에 쭉쭉쭉쭉쭉. 아무 생각 없이 있었는데, 쭉쭉쭉. 아, 쭉쭉. 많이 잡혀도 힘들어. 아, 쭉쭉쭉. 이렇게. 이거 매가지고, 요것만 버림볼 걸로 쓰는 거야. 이렇게. 버림볼도. 아, 저 배 또 소리 지르니까 여기로 오네. 저 봐, 배 또 와. 아, 소리 지르니까 또. 아, 얍세, 하여튼. 그래서 또 소리 지르니까 이리 왔어. 아, 그거 저씨. 어, 이게 멀리 보여, 카메라가 되게 가까이 있어, 저씨, 지금. 아, 소리 지르니까 또 왔네. 아. 그러지. 히트, 보셨죠? 아, 히트. 아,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요. 어우. 아, 쭉쭉 가져가길래 쳤다. 와, 좋아, 좋아, 좋아. 야, 이거 얼른 빼냐. 이거 물 높이가 있어. 얼른 빼, 이거. 아, 쭉쭉 가져가게. 아, 뭐 전국에 다 있어. 사람들이 안 좋아서 그런가 봐. 오, 좋아, 좋아. 물 뿜고 오고 있어. 아주 좋아요. 기분 좋아졌어. 이십 마리 채우겠어. 이십 마리. 야, 떨어지면 안 돼. 하나, 둘, 셋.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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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아우, 기분 좋아졌어. 이거 한 마리야 저기냐. 바람 불고 비 오고, 아, 뭔 지랄이냐. 역시 예상대로 사람이 추워서 안 왔다는 거야. 와, 죽인다, 죽여, 죽여, 죽여. 오늘 죽여. 얘 죽고 나 죽고네. 얘는 그냥 잡혀서 죽고 난 좋아 죽고. 와, 좋아, 좋아, 좋아. 한 통에 한 통 가득 차서. 와, 이거 봐. 한 통, 한 통. 크, 크니까, 어우, 칙칙하겠는데? 어우, 야, 야, 야. 어우, 어우, 무서워. 어우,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뭐, 한 통에 한 통. 어우, 야, 야, 씨. 한 통 됐어, 한 통. 어우, 어우, 야, 먹물도 진짜 장난이다, 야. 먹물이 그냥 장난이고, 어우, 먹물 가지고 먹물, 어우. 와, 간장 붓는 거 같아, 간장. 어우, 완전, 이거 미치겠다, 나 이거. 갑오징어 죽고, 나 죽고, 와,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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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다 죽다, 죽어. 와. 아우, 무거워. 야, 무거워 들어가지도 않네. 천천히 타고 세 시 배, 세 시 배 타에서 가야 돼. 잘 나온다. 아, 가야 돼. 나가야지. 세 시 몇, 세 시 배인가? 세 시 몇. 하여튼 세 시 몇 분 배야. 이거 안 된다고 안 오는 거야. 이게 잘 되는데. 아, 계속 날씨가 좀 좋아져야 낚시를 하는데 계속 이게. 어, 어제도 엄청 춥고, 그제도 엄청 춥고. 이제 조금 눈 온다는데. 아, 하여튼 뭐, 안 빠지고 있어요. 와서 해. 예, 많이 잡으셔. 예, 뭐, 잘 잡는 사람 몸은 많이 잡을 것 같아. 아, 좋은 것이야. 이것도 좋은 것이야, 좋은 거. 언제 또 오나. 날씨가 좋아지면 한번 오셔. 어, 아직 뭐, 있어. 아, 아, 재밌게 놀다 가네. 너무 재밌었어. 아, 아, 이거 엄청 커. 어, 이거 엄청 커. 한 뼘이 넘어. 한 뼘이 넘잖아. 자, 한 뼘이. 한 뼘이 넘어. 와, 한 뼘이 넘어. 한 뼘이 넘어. 뭐가 오긴 오는데, 뭐야, 이거 뚜껑이야? 왜 이렇게 가벼워? 낮에 낙지가 나오냐? 아우, 참. 대단하다, 대단해. 아, 배 기다리면서 그냥 던져봤는데 그냥 낙지가 나오네, 이거. 아우, 나 이거 골 때리.
초토화될 걸 감수하고 올립니다.
야. 아.
빨리 와서 잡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캠낚맨이었습니다.